오늘 살펴볼 본문 말씀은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살펴볼 본문 말씀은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지난번에는 창세기 삼 장 십육 절과 그 주변 구절들을 보고 창세기 삼 장에 나오는 인류의 첫 범죄로 인한 심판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도 이와 유사하게 죄와 고통 속에 사는 인간의 삶이라는 주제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로마서에서 말하는 내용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 십팔 절 말씀 다 찾으셨으면 같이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것은 기록된 바 의로운 자는 없나니 단 한 사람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으며 그들이 다 길에서 벗어나 함께 무익하게 되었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나니 단 한 사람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돌무덤이고 그들은 자기 혀로 속임수를 썼으며 그들의 입술 밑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들의 입은 저주와 쓴 것으로 가득하며 그들의 발은 피 흘리는데 빠름으로 파멸과 고통이 그들의 길에 있어 그들이 화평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오늘 읽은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모든 인간은 죄 아래에 있다라는 그 명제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기 위해서 구약의 말씀들을 인용을 한 부분입니다. 다만 사도 바울이 이 부분에서 구약의 말씀들을 인용을 할 때 어느 한 부분에서만 인용을 한 게 아니라 여러 곳에 있는 말씀들을 조합을 해서 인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도 바울이 구약의 어떤 말씀들을 인용을 했는지도 하나씩 찾아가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들을 상세히 살펴보기 전에 먼저 로마서 삼 장이 로마서의 내용에서 차지하는 위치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는 복음에 대한 기독교의 기본 진리를 상세하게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일 장에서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 먼저 인사를 한 후에 로마서 일 장 십팔 절부터 죄의 문제에 대한 내용으로 얘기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십팔 절부터 로마서 삼 장 이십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은 이방인들이 죄 아래 있고 또 유대인들도 죄 아래 있고 결국에는 모든 사람이 다 죄 아래 있다. 한 사람의 예외도 없이 죄 아래 있다. 이 점을 드러냅니다. 그래서 죄 아래 있는 사람이 어떻게 의롭다고 인정을 받을 수 있느냐 하는 문제가 이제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부터 로마서 사 장에 나옵니다. 로마서 삼 장 후반부에는 이제 복음의 개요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로마서 사 장에서는 의롭다 칭함을 받은 예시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사례가 나옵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은 이렇게 인간이 한 명의 예외도 없이 죄 아래 있다는 그 비극적인 현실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어떻게 사람이 죄에서 벗어나서 의롭게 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으로 전개되는 그 복음의 서사적인 그 전체적인 내용 중에서 전환점에 있는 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 로마서 삼 장에서 본문 말씀으로 좀 더 상세히 넘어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부터 삼 장의 초반부에서는 모든 사람이 다 죄 아래 있다라는 점을 논증합니다. 그리고 나서 로마서 삼 장 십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이 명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구약의 말씀들을 인용을 해서 증거 제시를 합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것은 기록된 바 의로운 자는 없나니 단 한 사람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으며 그들이 다 길에서 벗어나 함께 무익하게 되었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나니 단 한 사람도 없도다. 예, 이 말씀은 시편 십사 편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부분적으로 인용을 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시편 십사 편 일 절에서 삼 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리석은 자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하나님은 없다 하였도다. 그들은 부패하여 가증한 일들을 행하였으니 선을 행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주께서 깨닫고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지 보시려고 하늘에서부터 사람들의 아이들을 내려다보셨는데 그들이 다 치우쳐서 다 함께 더럽게 되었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나니 단 한 사람도 없도다. 이렇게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부분은 시편 십사, 십사 편의 내용을 인용을 했는데요. 이와 정말 유사한 내용이 또 시편 오십삼 편에도 있습니다. 몇 가지 표현들이 조금씩 다를 뿐 전반적인 내용은 비슷합니다. 그래서 시편 오십삼 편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일단 일 절입니다. 어리석은 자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하나님은 없다 하였도다. 그들은 부패하여 가증한 불법을 행하였으니 선을 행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시편 십사 편 일 절에서는 가증한 일들을 행하였다고 나오지만 여기서 시편 오십삼 편을 보시면은 여기서는 그 가증한 일들이 불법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다음 시편 오십삼 편 이 절 삼 절도 또 이어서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깨닫는 자가 있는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지 보시려고 하늘에서부터 사람들의 아이들을 내려다보셨는데 그들이 모두 물러가 다 함께 더럽게 되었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나니 단 한 사람도 없도다. 여기서 보면은 시편 십사 편과는 조금 다르게 하나님께서 깨닫는 자가 있는지 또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지 보신다는 것을 구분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시편 십사 편에서는 깨닫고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지 보셨지만 시편 오십삼 편에서 보면 조금 더 기준을 완화해서 보면은 깨닫는 자가 있는지를 보시고 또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지 이 두 가지 기준에 대해서 따로따로 보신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이 기준을 만족하는 사람이 없다는 것이 시편 오십삼 편에서 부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들은 시편 십사 편에서 보면은 다 치우쳤다라고 나옵니다. 하지만 오십삼 편에서 보면은 그들이 모두 물러갔다라고 하는 표현의 차이가 추가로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에서 볼 때 치우친 사람들은 하나님의 기준으로부터 멀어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시편 오십삼 편에서는 물러갔다라는 표현을 사용해서 이 시를 쓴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님의 기준을 만족시킬 수 있는 의인이 단 한 명도 없다는 말씀이 성경에 여러 군데 나오는데 그 중에 또 다른 대표적인 말씀으로 전도서 칠 장 이십 절을 들 수 있습니다. 이 말씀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을 행하고 죄를 짓지 않는 의인은 땅 위에 하나도 없느니라. 이는 정말로 여기 있는 저, 그리고 여러분, 그리고 모든 인간에게 주어지는 비참한 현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 이런 현실 속에서 몸의 지체들이 죄의 도구로서 사용되는 예시들로 사도 바울이 언급한 내용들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돌무덤이고 그들은 자기 혀로 속임수를 썼으며 그들의 입술 밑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들의 입은 저주와 쓴 것으로 가득하며 그들의 발은 피 흘리는데 빠름으로. 여기서 보면 사람의 다섯 가지 신체 부위가 나옵니다. 그것은 목구멍, 혀, 입술 밑, 입, 그리고 발입니다. 그리고 이들 중에 네 가지 부분, 즉 여기서 처, 처음에서 네 번째까지 나오는 목구멍, 혀, 입술 밑, 입, 이것은 사람이 말하는 것과 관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구약에 있는 어떤 말씀들을 로마서에서 인용을 한 것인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목구멍과 혀는 시편 오 편 구 절의 말씀을 인용을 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의 입에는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속부분은 사악함 바로 그 자체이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돌무덤이요 그들은 자기 혀로 아첨하나이다. 시편에서는 혀로 아첨을 한다고 나와 있는데 이는 아첨이 자기 마음속에 있는 것을 말하지 않고 남에게서 무언가 유리한 것을 얻기 위해서 하기, 얻기 위해서 하는 속임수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입술 밑에 대해서는 시편 백사십 편 삼 절의 말씀을 인용했는데 이것도 읽어보겠습니다. 뱀같이 자기 혀를 날카롭게 하였으니 그들의 입술 밑에는 독사의 독이 있는, 있나이다 셀라. 그래서 나오는 것처럼 입술 밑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이 부분이 인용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입에 대해서는 시편 십 편 칠 절의 말씀을 인용을 했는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입은 저주와 속임수와 사기로 가득하며 그의 혀 밑에는 악한 일과 헛됨이 있나이다.
여기까지 봤듯이 사도 바울은 목구멍, 혀, 입술 밑, 그리고 입을 통해서 생기는 속임수와 독과 저주, 그리고 쓴 것들, 이런 것에 대해서 신체 부위들 중에 많은 비중을 할애를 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야고보서 삼 장에서 혀에 대해서 혀는 다스릴 수 없는 악, 죽이는 독이 가득하다고 얘기한 것과 연관지어서 볼 때 사도 바울도 말로 인해서 생기는 그 죄들의 심각성에 대해서 정말 잘 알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입과 입술과 목구멍과 혀를 통해서 하는 말은 원래 하나님을 찬송하는 데 쓰여야 하는 것이 합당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이것들로 남을 찔러서 공격을 하고 저주하고 험담을 하는 데 사용을 합니다. 이 말이라는 것이 세상 사람들 뿐만 아니라 심지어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의 인생을 망치는 데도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이는 우리의 마음속에 어떤 것들을 담고 우리가 과연 말을 하는가 하는 그 우리의 태도에 대해서 돌아보도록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성령님으로 충만을 하면은 우리가 바른 말들을 할 테지만 우리의 마음이 육신의 것들로 가득하면은 우리는 육신에 속한 것들을 우리 말로 쏟아낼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해서 먼저 네 가지 신체 부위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언급된 신체 부위는 발입니다. 이는 이사야서 오십구 장 칠 절 말씀을 인용을 한 부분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의 발은 악을 향해 달려가며 그들은 무죄한 피를 흘리는데 빠르고 그들의 생각은 불법의 생각이니라. 피폐함과 파멸이 그들의 행로들에 있고. 이사야서에 나오는 발로 짓는 죄들과 그로 인한 결과에 대한 말씀이 로마서에서 이제 언급이 되었던 건데요. 그 결과를 보면 피폐함과 파멸이 인생에 있습니다. 이는 로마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언급이 됩니다. 로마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파멸과 고통이 그들의 길에 있어 그들이 화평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이처럼 죄의 결과로 인해서 사람들은 파멸과 고통을 겪고 또 화평을 얻지 못한다는 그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로마서 삼 장 십칠 절에 나오는 말씀, 이 화평의 길을 알지 못하였다 하는 이 부분은 이사야서 오십구 장 팔 절에서 인용이 됩니다. 이사야서 오십구 장 팔 절 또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화평의 길을 알지 못하며 그들이 가는 곳에는 판단의 공의가 없도다. 그들이 그것들을 굽은 행로들이 되게 하였으니 누구든지 그 안에서 가는 자는 화평을 알지 못하리라. 네, 여기까지 해서 죄의 도구로 사용된 그 몸의 지체들의 사례들과 그 결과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방금 살펴본 로마서 삼 장 십오 절에서는 우리가 발에 대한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또 로마서 삼 장 십칠 절에서는 화평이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성경에서 나오는 악한 발 그리고 아름다운 발에 대한 내용을 좀 이번 시간에 추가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악한 발에 대한 것입니다. 이거는 잠언 일 장 십육 절에서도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그들의 발이 악을 향해 달려가며 피를 흘리려고 서두르기 때문이니라. 사람들은 이 말씀처럼 죄 짓는 곳으로 발을 옮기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자신의 이득을 얻거나 이익을 사수하기 위해서는 죄악된 곳이라도 서둘러서 갑니다. 악을 향해 달려가는 이런 발들은 악한 발입니다. 하지만 화평은 이와 반대로 의를 통해서 옵니다. 이사야서 삼십이 장 십칠 절 읽겠습니다. 의의 일은 화평이 되겠고 그의 의의 결과는 영원토록 평온과 확신이 되리라. 이 말씀처럼 의의 일은 화평이 됩니다. 이를 자연에 비유하면은 뿌리와 열매의 관계로 설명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의의 뿌리는 결국 화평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리고 이와 추가해서 그리스도와 이 의의 관계에 대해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믿는 모든 자에게 의의 근원이 되십니다. 즉 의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게 됩니다. 로마서 십 장 사 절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믿는 모든 자에게 의가 되시기 위해 율법의 끝마침이 되시느니라. 우리 믿는 모든 자들에게 있어 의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게 됩니다. 우리 자신에게서 그 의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님이요 구원자로 받아들인 사람들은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효과로 그리스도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의가 됩니다. 죄인인 사람이 하나님의 의가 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건 인간의 의로는 할 수 없는 것인데요. 고린도 후서 오 장 이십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알지 못한 그분을 우리를 위해 죄가 되게 하신 것은 우리가 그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네, 지금까지 해서 의와 화평 그리고 그리스도의 관계에 대한 말씀들을 몇 구절 찾아봤습니다. 아까 악한 발에 대한 얘기를 처음에 했었는데요. 그럼 어떻게 하면은 우리의 발이 악한 발이 아니라 아름다운 발이 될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은 의의 씨앗을 뿌리는데 우리의 발을 쓰면 됩니다. 믿는 우리도 하나님의 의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의의 씨앗을 뿌리면은 화평의 열매를 맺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화평의 복음을 선포하는 발이 아름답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로마서 십 장 십오 절 읽겠습니다.
보내어지지 아니했다면 그들이 어찌 선포하겠느냐? 이것은 기록된 바 화평의 복음을 선포하며 좋은 일들의 반가운 소식을 가져오는 자들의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함과 같으니라. 이에 대해서는 매우 유명한 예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잠깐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인도에서 어떤 미국인 선교사 한 분이 복음을 선포했을 때의 일입니다. 이 선교사님은 머리카락은 다 빠졌고 이도 다 흔들려서 보기에는 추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전하고자 길거리에서 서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길을 지나가는 사람들은 그 늙은 선교사를 보고 다음과 같이 비웃었습니다. 저 사람의 머리를 보라. 저 사람의 이를 보라. 저 사람의 얼굴에는 얼마나 많은 주름살이 있는가. 저 사람의 모습은 얼마나 초라한가. 이런 말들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선교사분이 이 말들을 듣고 나니 이렇게 외쳤다고 합니다. 여러분, 제 모든 것이 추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제게는 한 가지 아름다운 것이 있습니다. 저의 발이 아름답습니다. 라고 했던 겁니다. 그러나 그 외침을 들은 사람들이 가까이 가서 그 선교사의 발을 들여다봤을 때 그 발은 아무리 봐도 아름답지 않은 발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당신의 발이 뭐가 아름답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선교사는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발이여 라고. 예, 이 예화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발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보여줍니다. 이와 관련해서 에베소서 육 장 십오 절 말씀 이어서 읽겠습니다. 화평의 복음을 예비한 것으로 너희 발에 신을 신고. 화평의 복음을 선포하는 발은 아름다운 발이기 때문에 우리는 화평의 복음을 항상 예비를 해야 됩니다. 이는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에서 남기신 그 지상 명령에 순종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우리의 발을 복음을 전하는 데 쓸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발을 정말 아름답게 봐주실 것입니다. 아가서 칠 장 일 절도 보겠습니다. 오 통치자의 딸아, 신을 신은 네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네 넓적다리 관절은 보석과 같아서 정교한 기술자의 손으로 만든 작품 같구나. 아가서에서 나오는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의 그 관계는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로 대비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볼 때 이 대목에서 솔로몬이 하는 이 말은 화평의 복음의 신을 신은 그 발이 참 아름답다는 주님의 고백으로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모두 우리의 발이 주님 보시기에 아름답다 하는 칭찬을 받는 그런 아름다운 발이 되기를 소망을 합니다. 이제 다시 본문 말씀으로 돌아와서 로마서 삼 장 십팔 절 읽겠습니다.
그들의 눈앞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죄인들의 가장 큰 특징이 이 구절에 나와 있는데요. 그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사람 마음속에 있는 교만 때문임을 이 구절이 인용된 시편 삼십육 편 일 절, 이 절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시편 삼십육 편 일 절, 이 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사악한 자의 범법이 내 마음속에서 이르기를 그의 눈앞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다 하나니 그는 자기 불법이 미운 것으로 드러날 때까지 자기 눈이 보는 대로 스스로 우쭐대는도다. 사악한 자는 자기 눈이 보는 대로 살아갑니다. 또 하나님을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자기가 무엇이라도 되느냐 스스로 우쭐대는 교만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두려워함과 또 겸손함이 필요합니다. 또한 우리가 우리 눈이 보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까 살펴본 것처럼 우리가 몸의 지체들이 몸의 죄의 도구들로 사용될 것임을 우리 스스로 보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공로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다 칭함을 받았다고 겸손히 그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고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죄를 짓지 않으려는 힘을 주님으로부터 얻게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 해서 오늘의 본문 말씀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오늘 로마서 삼 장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면서 로마서 삼 장은 복음에 있어서 그 내용의 전환점이 되는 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인간의 삶이 죄로 가득해서 참 암울하기 그지없습니다. 그런데 로마서 삼 장 후반부에 가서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게 됩니다. 이 부분을 간략하게 살펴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율법 밖에 있는 하나님의 의, 곧 율법과 대언자들이 증언한 의가 드러났는데 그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에 의해 모든 자들에게 미치고 믿는 모든 자들 위에 임하는 하나님의 의니 이는 그 의에 차별이 없기 때문이라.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을 보시면 접속사 그러나로 시작을 합니다. 죄 속에서 비참해, 비참하게 살고 있는 우리 인간들에게 무언가 이런 현실을 전환시켜주는 해법이 등장을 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율법 밖에 있는 하나님의 의이면서 율법과 대언자들이 증언한 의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통해서 믿는 모든 자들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의였습니다. 이를 다시 한번 간단히 정리한 내용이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이것도 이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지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구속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고 인정받았느니라.
앞서 살펴봤듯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이는 저도 여러분도 그 어느 누구도 예외가 될 수 없는 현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예수님이 이 죄 문제에 대한 해답으로 오셔서 우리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구속하셨고 또한 믿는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고 인정을 해주셨습니다. 이 복음을 통해서 우리는 죄로부터 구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의가 될 수 있는 방법을 값없이 은혜로 주신 그 하나님께 우리 모두 감사를 드리고 또 우리 모두 그 하나님을 찬양하기 원하는 바입니다. 이제 마무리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든 사람은 죄 아래 있다는 점을 살펴봤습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 십팔 절까지는 구약의 여러 말씀들을 인용을 했는데 십 절에서 십이 절 부분을 통해서 의로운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는 점을 시편 말씀들과 함께 찾아봤습니다. 다음으로 죄의 도구로서 사용되는 육신에 대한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로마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부분을 통해서 목구멍, 혀, 입술 및 입, 발 이라는 이 다섯 가지 신체 부위의 예를 통해서 어떻게 이런 신체들이 죄의 도구들로 사용되는지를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이 여기서 나오는 말씀 중에서 발 그리고 화평이라는 단어에 집중을 해서 우리는 우리의 발을 복음을 전하도록 써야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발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러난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구속을 통해서 값없이 의롭다고 인정받도록 하는 하나님의 은혜임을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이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차별이 없는 은혜입니다. 이번 한 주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구속의 선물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또 이 화평의 복음을 전하며 또 예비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금요일의 오전 성경 공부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기도하시고 오전 예배 시간 또 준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